자, 다음은 C++ 프로그램 뭐 기본 구조, 기능과 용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그냥 좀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알아두셔야 될 사항들을 그냥 모아놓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거에는 문법이 있잖아요. 그 문법이 뭘로 구성되어 있나, 그리고 전처리기 지시문이라는 게 뭔가, 메인 함수라는 거는 뭔가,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것도 이제 용어 관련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제가 뭐 키워드, 식별자라는 용어는 잘 안 쓸 거고 연산자를 많이 쓸 거거든요. 각각이 뭔지 볼게요. 자, 키워드라는 거는 언어 자체에서 예약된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뭐 당연히 이렇게 코드 작성을 하시죠. 변수, 정수형 변수를 하나 만들어라 라고 하면은 이렇게 작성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작성하지 못한다는 건 아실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이 int라는 용어는 C++ 문법에서 어떤 변수의 타입을 선언을 하기 위해서, 변수의 타입을 선언하기 위해서 정의된 말하자면 단어입니다. 말 그대로 단어죠. 그래서 그 단어를 내 맘대로 변수 이름처럼 쓸 수는 없는 거예요. 변수 이름으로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굉장히 잘 보여주거든요. 초록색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저랑 테마가 달라서 색깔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지금 제 화면 기준으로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들이 키워드입니다. 뭐 이런 것도 키워드죠. 초록색으로 나오죠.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것뿐만 아니고 다양한 C++에는 다양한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그냥 구글에 C++ 키워드 쳐보면은 아마 이 페이지가 cppreference.com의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런 키워드들이 있고, 얘네들은 C++ 언어에 이미 정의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뭐 변수 이름 같은 걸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타입 이름, 특별히 정의된 의미가 있다. 그쵸? 뭐 if, for도 마찬가지죠. 타이핑 해보시면 다른 색깔, 초록색으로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무 색깔 없이 흰색으로 나오는 애들이 바로 식별자입니다. 변수, 함수 이름 같은 것들이 말 그대로 내가 이름을 짓는 그런 것들을 식별자라고 하고, 얘네들은 대소문자를 구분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연산자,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등등. 자, 여기 아까 봤던 게 있죠. 얘네들도 연산자인데 요거는 나중에 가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고, 어떤 말 그대로 연산을 하도록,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뭔지 아시잖아요. 계산을 하는 거죠. 이런 계산을 하기 위한 기호들을 우리가 연산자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뭐 키워드, 식별자, 연산자 이런 것들이 묶여서 문법을 이룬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요 키워드라는 단어 잘 기억을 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전처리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코드를 볼 때 이 샵으로 시작하는 부분이 전처리기에서 처리되는 부분이에요. 자, 전처리기, 영어로 이제 preprocessor인데 뭐보다 전이냐? 컴파일보다 전입니다. 자, 여러분들 C 언어 기초 배우면서 그래서 include stdio.h 이거 이제 뭐 정확히 의미를 아시고 하셨는지 뭐 버릇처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자, 지금 샵으로 시작하죠. 얘는 전처리기에서 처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내가 print f라는 함수를 사용을 할 때 지금 내가 작성한 소스 코드에 printf라는 함수는 없죠. 이 printf라는 함수는 어디 있냐면 stdio.h 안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내가 이 파일 안에 정의되어 있는 이 함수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방법이 있겠어요? 자, 여기 있는 거를 가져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저 위 어딘가에 printf라는 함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내가 코드를 작성할 때마다 얘네들을 다 내 소스 코드에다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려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걔를 손쉽게 자동으로 한 줄, 자, 저 파일에 있는 내용을 가져다가 여기다 붙여라 라고 컴파일 하기 전에 전처리를 해주는 게 이 샵 include의 역할입니다. 별거 아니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include를 보면 이 파일 안에 있는 내용을 내 소스 코드에다가 갖다가 붙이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ifdef나 define, pragma 같은 다른 이제 역할을 하는 전처리기들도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는 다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냥 필요할 때 그때그때 설명을 해야 된다 싶으면은 할 거니까 일단은 이 include가 뭘 하는 건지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자료 중에 이렇게 오른쪽 위에 제가 파란색 박스로 고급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과정에서 꼭 알아야 된다는 거는 아닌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알아두면 좋은데 모르셔도 일단은 상관없다 라고 제가 생각되는 부분을 고급이라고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include 같은 게 뭘 하는 거냐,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다 라는 거는 설명을 드렸죠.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근데 추가적으로 설명이 더 있죠. 자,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이거 읽어보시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당연히 이것도 질문을 하셔도 됩니다. define의 역할도 일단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그래서 전처리기에 대해서 알아봤고, 전처리기와 비슷한 게 또 주석이 있어요. 자, 얘는 뭐냐면은 주석 여러분들 써보셨죠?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 두 개나 슬래시 별, 별 슬래시로 주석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작성했던 코드를 잠깐 가져와서 다시 붙여 넣어 볼게요. 그래서 이거였죠. 그래서 내가 뭐 이런 블락을 잠깐 사용을 안 하고 싶다고 하면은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돼 있었고, 슬래시 별 하면 주석 시작, 그 다음에 별 슬래시 하면 주석 끝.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주석 처리가 된 거고요. 주석 처리가 됐다는 건 무슨 얘기냐? 전처리기에서 내가 컴파일을 하려고, 그러니까 컴파일을 하면 컴파일할 코드를 만들기 전에 전처리기가 이 주석으로 처리된 부분을 다 지웁니다. 그래서 실제 코드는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눈에는 보이죠? 편집기에서는 얘네가 보이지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오브젝트 코드로 바꾸기 전에 주석 처리된 부분은 다 날아가는 겁니다. 자, 주석 뭐하러 쓰냐? 네, 써놨죠? 프로그래머가 읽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이에요. 자, 뭐 이런 라인이 지금 요 변수가 뭘 의미하냐? 좋아하는 숫자를 저장한다. 이런 거를 적어주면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좀 손쉽게 이 코드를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용도로 지금 내 코드의 이 부분이 뭘 하는 거다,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게 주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과제 같은 거 하실 때 제가 주석 잘 적으시면은 점수 플러스로 조금 더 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석을 잘 작성하시는 습관도 좀 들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아까 또 중요 표시가 있었는데 제가 설명을 깜빡한 것 같네요. 중요 표시는 말 그대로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 그래서 최소한 이거 중요 표시된 것들은 뭐 당연히 알아둬야 된다, 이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 언어와 마찬가지로 C++도 하나의 메인 함수를 가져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 메인 함수가 프로그램의 진입점 역할을 하는데, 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은 제일 처음 실행되는 문장이 뭐냐? 실행되는 함수가 뭐냐? 저 메인 함수예요. 말 그대로 가장 먼저 실행되는 함수가 메인 함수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동작이 시작된다 라는 것을 명시하기 위해서 메인이라는 거를 사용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메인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줘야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제대로 빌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메인 함수, C 언어와 다르게 C++은 메인 함수가 integer를 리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에 0이 리턴이 되면은 프로그램이 제대로 끝난 거고, 다른 값이 리턴이 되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단 생략해도 무방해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integer main으로 리턴을 하게 됐다고 해서 뭐 꼭, 그러니까 얘를 적어주면 좋은데 사실은 뭐 안 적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상황에 따라 좀 다른데 여러분의 취향 차이라고 일단은 보고, 그래도 가급적이면 뭐 명시적으로 작성을 해주는 게 좋다, 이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이제 프로그램 실행할 때 여러 가지 argument를 받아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식의 메인 함수를 만들 수도 있는데, 이번 학기에서는 요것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C++에서는 main이 integer를 반환해야 된다. 그리고 당연히 메인 함수가 하나가 꼭 있어야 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똑같은 얘기예요. 모든 C++ 프로그램은 하나의 메인 함수를 가져야 된다. 하나의. 그래서 메인 함수가 두 개 이상 있으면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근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드 작성할 때 여기다가 메인을 하나 더 적는 이런 실수는 잘 안 합니다. 이런 실수는 잘 하지 않으시는데, 그래서 실행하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죠. 메인 함수가 이미 있다. 그러니까 두 개가 있다. 문제가 있다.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이렇게는 잘 실수를 안 하는데, 여러분들이 코드를 계속 작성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 소스 파일을 하나를 추가를 합니다. 자, add해서 new item, 아직 안 잊어버리셨죠? 그래서 얘는 뭐 main 2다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또 다른 코드를 작성을 합니다. Iostream 또 include 하고 이렇게 메인에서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작성을 해요. 자, 그 다음에 build를 해볼까요? 똑같은 에러가 발생을 하죠. 아, 다르네요. 여기 링크 에러긴 하네요. 자, 뭐냐면 여러 번 정의된 심볼이 발견되었다. 이런 식으로 링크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아까 초반부 페이지로 가서 조금 많이 건너왔는데 한번 가서 볼게요. 이 페이지죠. 6페이지 그림을 보면은, 자, 내가 지금 만든 하나의 프로젝트 안에 소스 코드가 여러 개 있으면은 걔네들 각각을 object code로 만들어서 하나로 묶어서 실행을 해요. 근데 아까 뭐 얘기했듯이 C++ 프로그램은 하나의 메인 함수를 가져야 된다고 했죠. 지금 여기에도 메인이 있고 여기에도 메인이 있어요. 얘네들이 하나의 프로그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거를 해결하는 두 가지가, 이제 내가 다른 메인 함수를 만들고 싶으면은 새로운 프로젝트로 만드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현재 내가 실행해 보고자 하는 CPP 이외의 코드는 다 주석 처리하고 build를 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 아, 내가 지금 여기다 코드를 작성을 했어요. 자, 얘는 제가 그냥 만들어 둔 거예요. 그러면은 얘들을 전체 주석 처리하고 나서 실행을 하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네, 당연하죠. 주석 처리하면 컴파일하기 전에 싹 다 지워주니까. 자, 제가 주석 처리하는 거 단축키 궁금하신 분은 여기 debug? 아, 쓰다 보니까 잘, 아, edit였던 것 같아요. edit에 여기 있죠. 커멘트를 하는 단축키가 있습니다. 컨트롤 KC. 그 다음에 주석을 푸는 건 컨트롤 KU. 이것도 뭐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 잘 작성하기에 좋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 보여드리면, 자, 솔루션에 이번에는 프로젝트를 우클릭하는 게 아니고 솔루션을 우클릭하는 거예요. 여기를 우클릭하는 겁니다. 그래서 add 해서 new project, 프로젝트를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처음에 프로젝트 만든 것처럼. 그래서 얘는 뭐 lecture 2 이런 식으로, 아, 죄송합니다. 작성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별도로 프로젝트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새로운 메인 함수를 만들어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문제가 없어요. 그러려면 이제 얘는 없어져야지 되겠죠. main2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코드 실행하고 싶을 때는, 얘를 실행하고 싶을 때는 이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고 build를 하고, 얘를 실행하고 싶을 때는 이 프로젝트를 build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를 build 할 건지 얘를 build 할 건지는 어떻게 선택을 하냐, 그게 문제죠. 자, 강의 자료에 써 있지만 프로젝트 이름을 우클릭하신 다음에 Set as Startup Project, 시작 프로젝트로 설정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 구분해 볼 수 있게 좀 작성을 해 볼게요. 그래서 얘는 프로젝트 2, 아, 프로젝트가 아니니까 lecture 2고요.
이 소스 코드는 뭐 이거 아까 숫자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lecture 2 프로젝트가 startup project, 시작 프로젝트로 되어 있으니까 이때 내가 F5를 눌러서 build하고 실행을 해보면은 이제 저 lecture 2가 실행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이 위에 거 하고 싶으면 위에 거를 startup project로 선택을 해주고 F5로 build 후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저 첫 번째 메인 함수에 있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뭐 저렇게 프로젝트를 쭉 여러 개를 만들어서 관리를 할지 아니면은 CPP 파일을 여러 개 만들어서 그때그때 주석 처리하고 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메인 함수 하나만 있어야 된다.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namespace 부분이 있는데 요게 미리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까 또 봤지만 우리가 콘솔 창에 문자열을 출력을 하기 위해서 std 땡땡 cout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요 std 땡땡이라는 게 뭘 의미를 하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namespace인데 namespace라는 거는 이제 제가 첫 강의 시작할 때도 설명드렸지만 C와 C++의 큰 차이는 C++은 큰 규모의 프로그램을 만들기에 적합하도록 설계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프로그램이 커질수록 함수 이름 같은 것들이 충돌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코드를 그룹화하는 기능이 바로 namespace입니다. 자, 그룹화라는 거 뭐 폴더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자, 이런 거예요. 내가 lecture 1로 돌아와서 뭐 함수 기본적으로 아실 테니까 그냥 함수를 사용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 어떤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들어가지 말고 void로 하죠. 그래서 문자열을 출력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 똑같은 이름으로 함수를 하나 더 만들었다고 해봅시다. 자, 컴파일 해보면은 역시 오류가 발생을 하죠. Function이라는 게 이미 있다. 두 개가 정의되어 있다. 이렇게 문제가 발생을 해요. 자, 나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얘랑 얘랑 같은 이름으로 하고 싶은데 똑같은 이름의 함수를 두 개를 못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할 수가 있느냐면 namespace를 지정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폴더 같은 개념이라고 했죠. 그래서 namespace 뭐 A 하고 이 안에 함수가 들어있으면 얘는 A 폴더에 있는 함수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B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이 함수는 B 폴더에 있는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컴파일을 해보면은 이제는 문제가 없어져요. 그리고 나서 내가 잠깐 주석 처리해 놓고 A 폴더에 있는 함수를 실행을 해라. 만 이렇게 그 폴더 이름을 앞에 적어주는 겁니다. 그룹 이름. 정확히 얘기하자면 namespace 이름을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는 뭐죠? 얘죠. A 안에 있는 function. 그래서 A 안에 있는 function이 실행이 돼서 function 1이 출력이 되고 B 안에 있는 function을 출력을 하게 되면은 function 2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함수 이름이 같은데도 문제가 없어요. 왜? namespace가 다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얘는 잠깐 다시 지우고 다시 원래 코드로 돌아가서 보면은 아까 처음에 예제로 썼던 코드에서 자, std 땡땡이라는 건 뭐예요? 얘가 std namespace 안에 있는 무언가다 라는 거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뭐 땡땡 하면은 아, 얘가 이 namespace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 namespace는 함수나 사실은 함수에 한정되진 않고 함수나 변수나 뭐 다 적용이 되는데 어떤 얘네들을 구분하는 폴더처럼 구분해주는 기능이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돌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땡땡까지 묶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땡땡 자체가 이제 scope resolution operator라고 해서 연산자 중에 뭐 하나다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중요하다고 적어놨는데 이겁니다. 자, 제가 아까 예제 코드를 이렇게 썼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출력하기 위해 std 땡땡 cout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런데 namespace와 연관되어 있는 어떤 기능이 있냐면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using namespace std 라고 써주시면은 이제 내가 std라고 적지 않아도 알아서 std namespace 안에 있는 애들을 사용을 해라 라는 의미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오른쪽 코드를 보시면은 좀 간단해 보이죠? 그래서 강의 자료에서는 이런 식으로 std 땡땡을 생략을 하고 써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실제 코드를 작성을 할 때에는 절대로 using namespace를 안 쓸 거예요.
뭐 절대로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 안 쓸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의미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Namespace라는 거를 만드는 이유가 얘네들을 구분하기 위한 건데, 내가 여기서 using namespace std를 써버리면은 이제 구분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Std namespace 안에 있는 것들이나 그냥 다른 namespace에 있는 것들이나 뭐 구분이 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은 가급적이면은 사용을 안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런데 이제 강의 자료에서는 코드가 길어지다 보니까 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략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략한 코드를 봤다고 헷갈리지 마시라 라는 것 때문에 여기 중요 표시를 붙여 놓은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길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요것들은 3장 정도가 남았는데 마저 하죠. 자, 그래서 아까 뭐 실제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실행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 cout, std 땡땡 cout이죠. 여기서도 생략을 했어요. 그리고 std 땡땡 cin이 바로 저 콘솔 창을 통해서 출력과 입력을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억을 하시면 되냐면은 여러분들 모니터에 콘솔 창에다가 무언가를 띄우려면은 cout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집어넣어 주면 돼요. 화살표가 이쪽 방향이죠. 그 다음에 사용자가 입력한 키보드를 받아서 내 거에다 저장을 하려면 cin에 받은 애들을 가져와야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cout 쪽으로는 보내고 cin에서는 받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콘솔 창에다가 입출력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뭐 실습이나 그런 것들에서도 계속 이 입출력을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이 printf랑 다르게 cout은 굉장히 편합니다. 예, 어떤 식으로 편하냐 보시면은 뭐 지금 이 예제를 간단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내가 뭐 나이가 이제 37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뭐 my age is 라고 하면은 요 뒤에다가 여기 저장된 변수를 출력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꺾쇠 괄호를 하나 더 적어주고 저 변수 이름을 그냥 넘겨주면 돼요. 편하죠. printf처럼 정규 표현식 뭐 여기다 format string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순차적으로 계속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알아서 my age is 37 hello 요게 화면에 출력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편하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floating point number다. 그래서 뭐 나이가, 아니, 키가 뭐 180.7이다. 180.7은 아니지만 뭐 그렇다 치고 <laughs> 여기서 또 이렇게 붙여서 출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뭐 float이라고 여기다가 %f 이런 거 안 써도 되고요. 그냥 넘겨주기만 하면 돼요. 넘겨주면 어떻게 출력해야 되는지가 다 기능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warning이 아까 안 뜨더니 여기서는 떴네요. 자, 컨트롤 F7 눌러보면은 자, double에서 float으로 truncation이 발생한다. warning이라고 되어 있죠. warning이 있지만 프로그램이 잘 실행이 됐습니다. 이 이유는 뭐냐? 뭐 나중에도 설명할 것 같은데 미리 뭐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가 180.7이라고 쓰면은 얘는 더블이에요. 근데 내가 height는 float으로 지정을 했죠. 그래서 double을 float으로 변환을 하느라 warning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경고를 주는 거예요. 아, 너 데이터가 좀 손실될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얘가 더블이 아니고 float이다. 아, 이런 식으로 써줘야 warning이 사라지게 됩니다. 뭐 이런 식의 것들을 해주면 좋다는 거죠. 예. 좋아요. 그 다음에 그쵸, 줄바꿈 얘기를 까먹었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뭐 hello까지 쓴 다음에 다시 좀 더 가서 다음 줄에다가 my 내 키가 몇이다 이렇게 써주고 싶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실행을 해버리게 되면은 이렇게 한 줄에 다 나오게 돼요. 자, 여기서 줄바꿈 해야 되죠. 배우셨을 것 같은데 C처럼 줄바꿈 문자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backslash n을 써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줄바꿈 돼서 출력이 되죠. 아니면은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저 줄바꿈 문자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endl, end line의 약자거든요. 이렇게 해줘도 줄이 바뀌게 됩니다. 직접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좀 여기 강의 자료에도 다 써놨고 예제도 써놨고 여러분들이 age라는 변수 만들어서 숫자 바꿔가면서 출력해보는 거 전혀 어렵지 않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길어지네. 네. 그래서 cin도 비슷하게 뭐 순차적인 입력이 가능하다. 여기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앞부분 파트에서는 기본적인 C++ 코드 작성 방법과 실행 방법, 그리고 뭐 키워드가 뭔지, 전처리기가 뭔지, 주석 처리 어떻게 하는지, 뭐 메인 함수 왜 하나만 있어야 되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실수할 수 있는지, 이런 많은 내용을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기본적인 이 C++에서의 변수와 상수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그 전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딱 써놨죠. 지금 배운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거 보면서 아, 이 부분에서 뭐뭐 배웠고, 이 부분에서 뭐뭐 배웠고, 이 부분에서 각각 뭐고 뭐 배웠고, 이런 것들을 한번 리마인드 해보세요. 잠깐 지금 시간 들여서 1분, 2분, 3분 그 정도만 써서 눈 감고 생각해 보시고 나서 다음 영상을 이어서 보시면은 훨씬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겁니다. 자기 전에 한 번 더 기억하면은 이제 더 오래 기억에 남고요. 첫 시간에 복습 얘기했던 게 그것 때문인데 잔소리 그만할게요. <laughs> 여기까지 해서 기본 내용 마쳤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변수와 상수 내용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